22번. 다음 글의 요지로 가장 적절한 것은 practically 사실 anything of value 예. 가치 있는 어떤 것은, 가치 있는 것은 requires 요구합니다. 뭘 요구하냐면 that we take a risk of failure 실패하거나 아니면 being rejected 거절당하는 것의 위험을 무릅써야 되는 거. Take a risk 하면은 위험을 무릅쓰다. 위험을 무릅쓸 것을 요구합니다. 그래서 that에서 열린 꺽쇠가 여기서 닫히시면 되겠어요. 다시요. 가치 있는 어떤 것은 우리가 실패하거나 거절당할 위험을 무릅써야 되는 걸 요구한다는 거죠. 이런 것들을 필요로 한다. 이런 것들을 해야 우리가 가치 있는 것을 얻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장. This is the price. 이것은 대가입니다. 대가. 자, 어떤 대가냐면 we all must pay 뭐뭐를 지불하다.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여기 생략도 있겠네요. which나 that 목적격 관계대명사. 우리 모두가 지불해야 되는 대가라는 거죠. 뭘 위해서? For achieving the greater rewards lying ahead of us 해서 우리 앞에 lying 놓여 있는 더 큰 보상을 얻기 위해서 예, 우리가 지불해야 되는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위에서 열린 괄호가 여기 마지막에서 <laughs> 닫힌다고 보시면 되겠고 for부터 여기까지 예. 그리고 또 lying us가 rewards라는 명사 꾸며주고 있으니까 이 lying은 분사. 명사를 꾸며주는 동사원형 ing는 우리가 분사라고 합니다. 예, 다시요. 예. 위험을 예, 실패하거나 거절당할 위험을 무릅쓰는 것은 예, 대가래요. 예, 우리 모두가 지불해야 되는 더 큰 어떤 보상을 얻기 위해서요. 우리 앞에 있는 한마디로 예, achieving the greater rewards lying ahead of us 이게 뭘 얘기하는 거야? Anything of value를 얘기를 하는 거죠. 가치 있는 것이요. 우리 앞에 있는 이 가치 있는 것을 얻기 위해선 예, 당연히 치러야 되는 대가이다. To take risks. 예, 그래서 이제 위험을 무릅쓴다는 것은요. 주어 자리에 있는 to부정사니까 이 to take는 명사적 용법으로 쓰였고요.
의미합니다. 자, 뭘 의미합니까? 주어 동사 나왔는데 또 이렇게 주어 동사 나왔다는 거는 접속사 that이 있었는데 생략된 거지. You will succeed sometime. 언젠가 네가 성공하게 될 거라는 것을 예, 이걸 의미한대요. 하지만 never to take a risk. 예, to부정사의 부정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 never 말고 not을 쓰셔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위험을 무릅쓰지 않는다는 것은 의미합니다. 자, 뭘 의미하냐면 you will never succeed. 너는 절대로 결코 성공할 수 없을 거라는 것을. Life is filled with. 자, be filled with, be full of로도 바꿀 수 있잖아요. 그래서 is full of. 인생은 가득 차 있어요. 뭘로 가득 차 있어? 많은 위험들과 도전으로요. And 그리고 if 또 나왔죠? If you want to get away from all these. 자, 이러한 모든 것에서 get away, 예, 벗어나다. 벗어나기를 원한다면 you will be left behind. 예, 뒤에 남겨져 있게 될 거야. 즉, 뒤처져 있게 될 거야. 어디에서? In the race of life. 인생이라는 경주에서, 예, 인생의 경주에서, 한마디로 인생에서 뒤처지게 될 것이다. A person who, 예, 사람 뒤에 주격 관계대명사 who 나왔고요. Can never take a risk, 예, 하고 또 can't learn 이렇게 동사가 나왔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관계사 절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예, 절대로 위험을 무릅쓸 수 없는 사람은 can't learn anything, 아무것도 배울 수 없습니다. 계속 같은 얘기 하고 있죠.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if you never take the risk to drive a car, 예, 당신이 절대로 예, 요런 위험을 무릅쓰지 않는다면, 즉 운전을, 차를 예, 운전하는, 한마디로 이제 운전하려는 위험을 무릅쓰지 않는다면 you can never learn to drive. 예, 너는 절대로 운전하는 법을 배울 수 없는 거죠. 마찬가지로 if you never take the risk of being rejected, 예, 거절당하는 예, 위험을 예, 절대로 거절당하는 위험을 무릅쓰지 않는다면 예, you can never have a friend or partner. 예, 너는 친구나 파트너를 가질 수 없을 거야. Similarly, 이와 유사하게 by not taking the risk of attending an interview 해서 면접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면접에 참가하다라는 뜻이거든요. attend가 면접에 참가하는 위험을 무릅쓰지 않는 것으로 인하여 예, 앞뒤로 컴마 치고 들어가 있고 전치사로 시작되는 전치사 구입니다. 아무튼 이런 행동으로 인해서, 즉 면접에 참가하지 않는 그런 행동으로 예, you will never get a job. 너는 절대로 직업을 얻을 수 없을 것이다. 그래서 예, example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다 예, 예시였고요. 이 사람이 하고자 하는 얘기는 뭐였어요? 예, 위험을 무릅써라. 맨 처음부터 얘기하고 있죠. 예. 가치 있는 것을 얻기 위해서는 예, 실패하거나 거절당하는 위험을 무릅써야 한다. 한 번 더 얘기하고 있죠. 여기. 예. 자, 그러면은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선택지로 가시면 위험을 무릅쓰지 않으면 아무것도 얻지 못한다. 예, 여기 나왔네요. 그죠? 이게 딱이네요. 딱. 그래서 답은 1번. 잘하는 일에 집중해라. 잦은 실패 언급한 적 없고요. 위험 요소 역시도 예, 말한 적 없고, 부탁을 자주 거절하면 <laughs> 신뢰를 잃는다. 부탁을 자주 거절하지 마라란 내용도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선택지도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었어요.